여러분, 드디어 룻기의 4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벌써 룻기 1장부터 지금까지 4달이 지났다는 것인데요. 오늘 이렇게 룻기를 마무리하면서 멈추지 않는 하나님의 구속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난 장에서 룻이 나오미의 명령을 듣고 모두 순종하여서 보아스를 찾아가 옷자락을 펴 덮어달라고, 다시 말해 자신과 결혼해달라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보아스는 룻을 현숙한 여인이라고 칭찬하면서 보리를 6번이나 되어 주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이제 당장 결혼식을 올려야 할 것만 같았습니다. 보아스 정도 돈이 있다면은 이제 엄청나게 성대한 결혼식을 열어서 룻이 신분 상승을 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보아스가 룻에게 초를 치는 말을 했습니다. 나보다 먼저 기업 물을 자가, 기업 물을 권리를 가진 자가 있어. 그래서 그의 의사도 한번 들어봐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나오미는 이 말을 전부 듣고, 아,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쉬지 않는 보아스, 그 보아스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정확히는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일을 성취해 나가시는지를 함께 말씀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4장의 첫 부분에서 보아스는 성문으로 올라가서 자리를 잡고 앉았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성문 앞이라고 하는 것은 성의 안과 밖을 연결하는 통로일 것입니다. 그러나 4장에 나오는 성문 앞이라는 말은 이후에 나오는 내용들을 살펴봤을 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성문 앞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또 베들레헴은 원체 마을의 규모가 작아서 실제 성벽이 존재했던 적도 없다고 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성문 앞은 마을 중앙에 있는 넓은 광장을 의미합니다. 이 광장에서 이 마을을 상징하는 성문 모양의 아치형 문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곳에서 마을의 큰 행사나 또 정치적인 결정, 특별히 공적인 재판을 치렀습니다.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갔다는 것은 이 보아스가 기업 무르는 문제를 공명정대하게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 앞에서 한번 처리해 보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으로 기업 무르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가까운 친척이 돈을 잘못 사용해서 남의 종이 되어서 쪽박을 찼을 때 친척이 빚진 자를 다시 돈으로 주고 사서 자유의 신분이 되게 해주는 것, 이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자신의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땅을 다른 사람에게 어쩔 수 없이 팔게 되었을 때 그 친척이 그 가문의 땅을 사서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는 것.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친척이 누군가에게 부당하게 죽임을 당했을 때 그 죽은 자의 원한을 풀어주기 위해서 친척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복수를 해주는 것입니다.
오늘날처럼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또 이렇게 개인화가 된 사회에서는 이런 상황 자체가 좀 생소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러나 법 질서가 제대로 세워지지 않았고 또 국가 권력이 지금 우리나라처럼 미치는 범위가 넓지 않았던 고대 사회에서는 이 제도가 개인과 가족을 보호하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제도 중에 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이 기업 무를 제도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책임지고 약한 자를 돌보기 위한 손해를 감수해야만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룻은 보아스에게 기업 무를 자로서 그 가문의 땅과 회복을 위해서 희생해달라고 요청한 것이었고 보아스는 그 희생을 하겠다고 수용한 것이었습니다. 나오미의 말대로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절대 쉬지 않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성문 위에 올라가 앉아 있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때 마침 우리가 맨날 룻기에서 나오는 게 마침, 우연히 이런 단어죠. 그때 마침 성문을 우연히 기업 무를 권리가 가장 첫 번째로 있는 자, 보아스가 나 말고 내 앞서서 한 사람이 더 있어 라고 했던 그 사람이 마침 성문 앞을 지나갑니다. 보아스는 장로 10명을 불러서 자, 이제 정식 재판을 열어서 우리가 이 일을 처리하자라고 합니다. 아주 공개적인 자리에서 공적이고 또 법적으로 이 일을 정리하려고 한 것이었는데요. 보아스가 성문에 앉았을 때 마침 이 기업 무를 자가 지나갔다고 하는데, 이 자가 갑자기 나타났다고 하는데, 이것은 우리가 앞서 보았듯이 보아스의 밭에서 보아스와 룻이 처음 만났던 그 장면이 떠올립니다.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손길로 이 모든 사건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이 사건은 가장 선한 결과가 나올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마침이라는 단어를 통해서만으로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3절에서 4절을 보면 보아스가 이제 그 기업 무를 자에게 설명을 해줍니다. 자, 모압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고 한다. 근데 이것을 당신이 사주어야 할 첫 번째 의무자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여기 10명의 장로를 내가 불렀는데 당신이 이 앞에서 내가 기업을 무르겠습니다 라고 선택해야 하고, 만약 당신이 그 기업을 무르지 않는다면 그 다음 순번은 나다. 내가 그 기업을 무를 수 있다. 이렇게 내용을 전합니다. 그 기업 무를 자가 이 얘기를 듣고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지금까지 스토리를 보면은 당연히 보아스와 룻이 해피엔딩으로 순탄하게 결혼을 하고 그 가문을 보아스가 이어줘야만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기업 무를 자가 주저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물으리라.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갑자기 등장한 하늘에서 똑 떨어진 이 기업 무를 자에게 지금 모든 것을 빼앗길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차라리 사적으로 만나서 입을 맞추거나 미리 말을 맞추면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내가 공명정대하게 이 문제를 해결하려다가 그러다 보니 이 상황이 더 꼬여버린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이야기 전체 스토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기업 무를 자의 이 말을 듣고도 별 반응이 없습니다. 그쵸? 놀라하지도 않으시고 탄식도 하지 않으시고 긴장감도 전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이야기를 처음 듣는 것처럼 다시 살펴본다면, 나중에 이 상황에 대해서 전해 들었을 룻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이건 정말 심장이 떨리는 선언이었을 것입니다. 보아스는 그 말을 듣고 기업 무를 자에게 너가 만약에 정말 그 기업 무를 권리를 행한다면 어떤 것이 이것을 의미하는 건지를 다시 설명해 주는데, 나오미에게서 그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산다는 것은 엘리멜렉의 죽은 아들의 아내, 다시 말해 이방 여인 룻과 결혼해야 한다는 것이고, 만약에 그녀와 결혼해서 자식을 낳았다면 그 자식한테 엘리멜렉 가문의 자식으로 줘야 되고, 그 자식을 또 그 자식에게 만약에 값주고 산 그 땅이 있다면 모든 소유지를 상속해 줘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핵심은 너가 만약에 이 기업을 무른다면 많은 돈을 써야 되고 나중에는 룻의 자녀에게 다 상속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설명을 듣고 이제 기업 무를 자의 대답은 바로 다음 절 6절에 나옵니다. 룻기 4장 6절입니다. 그 기업 무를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네가 무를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자, 기업 무를 자가 땅만 산다고 했을 때는 좋다고 달려들었다가 엘리멜렉의 소유지에 대한 권리를 나오미에게 사게 되면 나오미가 곧 죽을 것 같고, 나오미가 곧 죽으면 대대손손 그 땅은 내 자식의 땅이 되고, 나오미는 이미 자식을 낳을 수 없으니 좋은 투자다라고 생각을 하고 흔쾌히 제안을 받아들였던 것인데, 막상 조건을 듣고 보니 이건 나한테 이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큰 손해가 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기업 무를 자는 머릿속으로 착착 계산을 하고, 손사래를 치면서 저는 기업 무를 권리를 포기하겠습니다 하고 뒤로 물러섭니다. 그 사람이 직접 밝힌 이유는 6절에서 함께 읽었던 것처럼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 포기의 증거로 신을 벗었습니다. 이 행동은 나의 모든 기업 물을 권리를 포기하겠다라는 항복의 의미인데요. 당시 사회에서는 굉장히 창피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마땅히 감당해야 할 그 친족에 대한 책임을 회피해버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이 기업 물을 자는 이 권리를 포기하고 보아스에게 너가 그 기업을 대신 좀 물어라 이렇게 인계합니다. 신명기 25장에서 죽은 남편의 형제가 죽은 자의 아내, 그 형수와 계대 결혼을 하는 것을 그의 형제의 이름을 세우는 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 5절에서도 그의 이름을 세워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남편이 죽으면 그 남편의 형제, 그 아내가, 다시 말해 형수와 결혼해서 그 형제의 이름을 세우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이를 통해서 비로소 죽은 자의 아내가 남편의 가문과 그 이름을 이어갈 수 있는 상속자를 낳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기업 물을 자, 아무개라고 불리고 있는 이 기업 물을 자의 이름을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죠? 아무개, 아무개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이득을 따지며 그것에 따라 움직입니다. 교회 안에 약한 지체를 보살피는 것보다는 경제적인 이해관계를 계산하고 행동합니다. 남의 이름에 관심이 없는 자, 누군가의 아픔에 공감하지 못하고 그를 위해 희생할 마음이 없는 자는 이렇게 자기의 이름도 끊어지게 됩니다. 반면 보아스는 자기와 자기 기업에 아무런 이득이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오히려 손해를 받을 것을 알면서도 그것을 자원해서 선택합니다. 세상은 보아스를 바라보며 바보라고 손가락질할 것입니다. 계산도 못하는 호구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손해를 보면서도 남의 이름에 희생하는 보아스의 이름은 결국 베들레헴에서 유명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결국 다윗의 족보에 당당하게 등장하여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아무개라고 적힌 이 기업 물을 자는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책임을 회피했고, 하지만 보아스는 책임을 졌습니다. 보아스가 잘났기 때문이었을까요? 아닙니다. 보아스는 믿는 게 달랐기 때문입니다. 믿는 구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것을 믿었기 때문에 다윗의 족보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이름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보아스가 믿었던 것은 크게 두 가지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 자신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보아스에게는 하나님이라는 백이 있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가장 선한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어린 시절 때부터 들었던 그 구약의 하나님, 아담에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약속이 노아를 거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수많은 사건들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약속이 끊어질 것 같은데 점점 희미해져 가는데 하는 그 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이끌고 가시는 것을 보며, 아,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진짜 이스라엘 하나님이시구나, 나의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점점 똑똑해집니다. 무엇이 나에게 이익이 되는지 누구보다 잘 판단하고 있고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이익을 낼 수 있는지 알려주는 전문가가 있으면 시간이고 돈이고 아끼지 않고 찾아갑니다. 반대로 내가 조금이라도 손해를 보는 관계와 상황이 있다면 언제든지 가차없이 그 관계를 끊어버립니다. 세상은 자기를 보호하고 유지하는 데 너무 똑똑해져 있습니다. 철저한 이 이기주의가 모든 순간마다, 모든 선택의 순간마다 팽배해지면서 이 똑똑함이 우리와 또 우리의 교회를 집어삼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원리는 다릅니다. 당장은 손해 같아도 멀리서 바라보면 손해가 아니라 이득이 된다는 것이 바로 성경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하나님의 원리인 것입니다. 세상의 원리를 따라간다면 결국 그 이름은 사라지고 끊어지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를 모른다, 나는 너를 아무개라고 부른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아스가 믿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아무개라고 불리는 이 기업 물을 자가 그의 역할 또 그의 의무가 바로 긍휼에서 나온 헌신, 긍휼에서 나온 희생이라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이 사람을 보면 이스라엘 역사에 깊이 뿌리 박혀 있는 죄성을 알 수 있습니다. 곧 우리 인간들의 죄성을 볼 수 있습니다. 말씀에서 의인을 위해 죽는 자가 간혹 있고 선인을 위해 용감하게 대신 죽겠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간간이 있지만 죄인을 위해 대신 죽어주는 경우는 없습니다. 우리는 살아서 끊임없이 죄에게 종노릇을 해야 하고 죄의 삯인 사망의 두려움 속에서 죽어가고 영원한 사망인 그 지옥 속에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는 진노의 자식들이었습니다. 죄인에게는 그 죄인을 구원할 수 있는 자격도 능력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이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우리를 구원해 주실 의무도 없습니다. 인간이 스스로 죄의 길에 뛰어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이 땅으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로마서 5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셨기에 사망에 붙들려 있던 우리를 예수님의 생명으로 대신 사셨기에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기업 무를 자의 제도는 만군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죄인된 인간을 보호해 주시기 위해서 행하신 것과 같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이신 것입니다. 보아스는 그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제대로 알고 있었고 제대로 믿었기 때문에 나에게 손해가 있을 것을 알면서도 그것이 분명함에도 그 고엘의 책임을, 기업 무를 자의 책임을 이행하였고 룻과 결혼하는 희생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보아스는 하나님을 믿고 순종했기 때문에 다윗의 족보에 적힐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10명의 장로들 앞에서 룻을 아내로 맞아들이게 되고 결국 드디어 룻이 그 이스라엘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모압 여인이었던 룻이 그 긴 여정 끝에 이스라엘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이었습니다. 11절에서 성문에 있는 백성들이 막 룻의 가정을 축복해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의 아내 라헬과 레아의 이름을 막 거론하면서 이 라헬과 레아는 야곱의 아내들이죠. 이 야곱의 아내들이 결국 이스라엘 12지파가 됩니다. 이처럼 룻의 인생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집을 세워달라는 축복의 의미입니다. 또 룻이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 이스라엘의 국모가 되게 해달라는 그런 축복의 의미입니다. 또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기를 원한다고 축복하는데 이것은 바로 나중에 나올 다윗이 에브랏 사람이고 베들레헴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아주 놀랍지 않나요? 놀랍죠? 자, 그리고 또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되기는 원한다는 것은 창세기 38장에서 나옵니다. 다말이 유다의 며느리인데 남편이 죽게 되자 계대 결혼으로 둘째 아들이랑 동참을 했는데 그 둘째 아들마저 죽게 되니까 유다는 아, 얘는 내 아들을 다 잡아먹는 구미호 같은 애다 라고 해서 셋째 아들이 장성하고 나서는 다말에게 안 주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다말이 꾀를 내어서 시아버지 유다와 동침해서 쌍둥이를 낳습니다. 그 쌍둥이 중 하나가 바로 베레스, 바로 보아스의 조상이 됩니다. 다말을 통해서 끊어질 것 같았던 그 유다의 가문이 다시 한번 이어질 수 있었던 것처럼 엘리멜렉의 가문이 이어지기를 원한다라고 축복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룻기 1장과 4장을 대조해 본다면 분위기가 많이 다릅니다. 룻기 1장은 상처와 절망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반면에 룻기 4장은 회복과 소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이 룻기 1장에서부터 우리가 차근차근 나누면서 곳곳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긍휼, 그 헤세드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손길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 의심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죽음이 끝일까요? 아니죠. 십자가가 끝일까요? 아닙니다. 십자가가 아무리 위대해도 십자가로 끝나버리면 위대한 것이 아닙니다. 부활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가 위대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야기는 어떻게 시작되었던지 마지막은 생명으로 부활로 끝이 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희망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이제 마침내 13절에서 하나님께서 룻과 보아스에게 아들을 주심으로 이 가정에 아들이 태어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불가능을 뚫고 그들에게 상속자를 선물해 주신 것입니다. 룻이 낳은 이 아이는 나오미의 죽은 남편 엘리멜렉의 혈통을 잇는 자손이 되기 때문에 사람들은 특별히 룻이 아닌 나오미에게 축복을 부어줍니다. 룻이 낳은 아이는 결국 엘리멜렉의 혈통을 잇는 자손이 되기 때문입니다. 일곱 아들보다 귀한 며느리다. 시어머니를 사랑해서 여기까지 따라왔다 하면서 이 룻의 가문이 드디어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오미가 처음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을 때 막 그녀를 알아본 베들레헴 여인들이 4장에서도 나옵니다. 이것처럼 룻기는 대조를, 대칭을 이루고 있는데요. 1장에서 자신을 마라라고 부르라고 했던 그 나오미가 4장에서 비로소 그 이름의 참된 뜻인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들레헴 여인들이 특이하게 아이의 이름을 정해줍니다. 룻의 아들의 이름은 바로 오벳입니다. 오벳에는 섬기는 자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이 룻기를 마무리하면서 오벳이라는 어린 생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마지막 룻기 4장의 진짜 마지막은 베레스의 계보를 뜬금없이 가져오는데요. 그리고 그 끝은 다윗입니다. 룻이 겪은 모든 일은 다윗의 뿌리가 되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족보에 나오는 그 이름들을 살펴보면 그 이름 안에는 그 사람들이 살아온 사연이 담겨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일하신 흔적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흔적의 클라이막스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뿌리가 되기 위한 과정 중에 하나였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에 예수님의 족보에는 여러 여인들이 나오는데요. 룻과 다말과 라합과 밧세바입니다. 우리 주일 설교에서도 들은 적이 있는데 이들은 모두 아픈 과거가 있는 여인들입니다. 성경은 왜 굳이 이 여인들을 이 예수님의 족보에 새겨 넣었을까요? 복음 안에 들어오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입니다. 과거가 부끄러울수록 복음은 더 빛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가뭄의 끝은 비입니다. 우리의 가뭄은 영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영원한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우리의 삶에 가뭄이 찾아올 수 있겠죠. 지금이 가뭄일 수도 있겠고 또 내일이 가뭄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떠한 순간에도 쉬지 않으십니다. 또 룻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이름을 올리기까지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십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믿음이 모든 것을 이깁니다. 아멘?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완벽하신 계획으로 실수하지 않으시며 우리의 인생을 가지고 장난하지 않으시고 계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룻기의 이 기승전결을 살펴보면서 절망에서 소망으로, 비워짐에서 채워짐으로 바뀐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룻에게 펼치셨던 옷자락을 지금 이곳에 있는 우리에게도 펼치시어 그 거대한 구속사 안에서, 그 거대한 긍휼과 사랑 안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선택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순종하는 한 사람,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손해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걸어가는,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예수님을 따라 걸어가는 그 믿음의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 한 사람이 저와 우리 평화교회와 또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